번째 달려보죠. 마치 제 것인 양. 아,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한 할머니가 폐지를 끌고 나타났는데요. 자, 문 닫은 가게를 쳐다보면서 그냥 가나 싶었는데 백도해서 자, 가게 안을 막 훔쳐 택배를 집어드는데 어디 보자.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자, 뒤집어서 번쩍 들더니 그대로 수레에 꼬린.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할까요? 놓고 갈까요? 아니죠. 총총 수레를 끌고 자리를 뜹니다. 할머니 제발 좀! 주인 있는 물건 제발 돈터치. 아유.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이 제보하신 분이 저 가게를 운영하신 사장님입니다. 서울 강북구 미아동에서 3년째 카페를 운영 중이라고 하시는데 이번에 해외 직구로 베이커리 용품을 구매를 하셨답니다. 한 5만 원치 정도. 그래서 지금 29일 날 배송을 받았다는 문자를 받고 가게에 가서 확인을 하려고 했는데 없어졌던 거예요. 저 영상이 불과 그 사장님이 도착하기 10분 전에 찍힌 겁니다. 절도 당한 게 맞고요. 저거 뭐 쓰레기라고 착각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경찰에 신고를 했을 때 동선을 파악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은 잡지 못했다고 하고 알고 보니까 이웃 가게들도 저런 사례가 좀 있었다라고 하는데 문제가요.
예.
지금 크리스마스 앞두고 있잖아요. 연말연시지 않습니까?
예.
저 물품을 써서 이 물건을 만드셔야 팔 거 아니에요.
아이고.
할머니 아시는 분 제발 좀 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제보 좀 부탁드렸습니다.
돌려놓으세요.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밥 먹지 마. 아, 자, 건강검진센터에서 벌어진 한 할아버지의 액션 활극 만나보시죠.
그냥 대충 보통은 12시부터 1시까지로 점심시간 알고 오는 거야.
아버님, 목소리 좀 낮추실게요. 욕할 일이 아니잖아요.
뭘 욕하냐. 1, 2시간 하는 이런 공공기관의 점심시간이 어디 있어?
네, 아버님 조금 10분만 기다리시면 과장님 지금 쉬시는 시간이.
이 그렇지 않으니까 점심시간에 이분들 마음대로 그렇게 했냐고. 보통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 1시부터 2시까지 했는데.
아버님, 그대로 계시잖아요.
누가 1시까지 점심, 이걸 편하게 하는 거야. 장사 잘 되니까 이것들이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야.
밥 먹을 땐 뭐도 안 건드린다는데 왜 남의 병원 점심시간 갖고 뭐라고 하셔 왜? 욕은 또 왜 하는 거야 또?
네, 제보자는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였는데요. 연차를 내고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다가 목격한 장면을 제보해 왔습니다. 원래는 개인 산부인과인데요. 이 건강검진도 같이 하는 병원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 속 할아버지는 들으신 대로 점심시간이 12시부터 1시까지야 되는데 왜 너희들 마음대로 1시부터 2시까지 하느냐, 밥 먹지 마라. 장사가 잘 되니까 눈에 뵈는 게 없나 보다 이러면서 난동을 피웠습니다. 고함을 치고 욕설을 해서 놀란 사람들이 있을까 봐 걱정이 됐다고 하고요. 병원 직원이 한 15분만 기다리면 된다고 안내를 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난동을 이렇게 피웠다고 합니다.
아, 15분만 기다리면 할 수 있는데 오 교수님 왜 저러고 살아 진짜.
글쎄요, 이제 제보자 같은 경우는 참 세상이 좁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같이 일하는 분의 친구가 바로 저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라서 전해들었는데 나중에 들리는 후기가 아마 저 할아버지라는 사람이 소주를 3병을 드시고 왔다는 거예요.
예. 아,
소주 3병이면 지금 만취 상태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거 웬 그 노인이 산부인과를 갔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건강검진하러 방문을 했는데 그러면 건강검진을 하더라도 소주 3병 먹고 건강검진을 하면 하나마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그 지적을 하고 싶은 것이 왜 그 주위 사람들에게 반말에 욕설을 하는가. 나이를 드셨으면 드신 것만큼 그리고 자기가 이제 이 세상에 살면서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건데 저렇게 하면 어디 가도 제대로 대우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좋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지하철 별별 승객입니다. 자, 두 개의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시끌시끌한 지하철에서 휴대폰을 보는 저 남성. 뭐지? 곁눈질을 했더니 헉! 이것은 야동! 그것도 아주 하드코어 음란물. 자, 침까지 흘리면서 보던 저 양반. 영상이 끝나자 화면을 다시 클릭 리플레이. 그러면서 무한 반복, 복습 또 복습, 보고 또 보고. 아, 박 변호사님. 진짜 왜 저러고. 아, 소리라도 좀 줄이든가 왜 좀.
그러니까요. 자, 어제 있었던 서울 그리고 수도권 경춘선 전차를 타고 가다가 이 장면을 지금 목격하고 찍었는데요. 실제로 교통약자 배려석에 있던 여성분이 그 자리에 있다가 일어나는 모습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불쾌하기 때문에 아마 일어났던 걸로 보이고 지금 계속 대놓고 음란물을 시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뭐 범죄는 아닙니다. 뭐 감옥 갈 만한 그런 행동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최소한의 공중도덕 아니겠습니까? 공중도덕을 좀 지켜달라는 의미에서 제보를 했습니다.
아, 좀 혼자 있을 때 볼 거면은 진짜. 자, 이번에도 사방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영상 만나보시죠. 아, 좌석 예. 아, 저 아찔한 하이를 인당수 심청이 마냥 옆에 벗어두고 위아래로 헛둘 헛둘 비 오는 날 와이퍼처럼 팔 운동하면서 광란의 스트레칭을 하고 있. 자, 오 교수님. 아, 뭔가 좀 아픈 분 같기도 해서 제가 그리고 또 기시감도 있고 아, 이거 뭐라고 막 좀 말을 못 하겠네요, 제가.
아, 저 체육관 중에서 저렇게 비싼 이동하는 체육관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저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제보자의 아버지가 지난 1일 수도권 지하철 3호선 전철을 이용하는데 새까만 옷을 입은 사람이 좌석 한 줄에 길게 누워서 저렇게 팔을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저게 어떻게 보면 정말 민폐인데 한편으로는 좀 우습기조차 해서 제보를 하게 됐다라고 하는데 우리 이제 그 반장픽에서 지난 5월 달에 지하철에서 매니큐어 바르고 다른 승객을 향해서 욕설하면 한 그 여자 승객에 대해서 다룬 그 적이 있는데요.
예.
아마도 이제 그 당시의 영상 속의 인물과 동일인으로 지금 현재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과거에 한 그 방송에 이제 출연을 해서 밝혀진 얘기로는 아마 좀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으로 이런 그 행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지금 그 얘기가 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게 보호도 필요해 보이고요.
예.
또 이제 사실 그 다른 그 승객들한테는 저게 정말 참 당혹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조치가 필요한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하철에 그 보안관들 있잖아요.
예.
저분들한테 신고를 하게 되면 즉각적으로 출동을 해서 좀 조치를 해줘야 뭔가 좀 질서가 잡힌 사회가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이웃집 쓰레기입니다. 자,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맞은편 건물에서 한 여성이 쓰레기 잔뜩 들고 오더니 분리수거함 쪽으로 가서 뚜껑을 이제 분리수거함 뚜껑을 착 열더니 자, 막 툭툭 막 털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자, 길을 또 건너더니 전봇대 밑으로 또 뭐 하나를 쓱 또 이렇게 그냥 놓고 가셔. 자, 또 다른 날입니다. 쓰레기 또 잔뜩 들고 나오더니 전봇대 아래 툭 던져놓고 길 건너서 자, 일단 놓고 전봇대 밑에다 놓고 또 들고 와서 자, 분리수거함 이제 열 거예요, 지금. 예, 열더니 와르르르르르르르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 털어넣고 있습니다. 쓰레기 담아온 비닐까지 야무지게 버리고는 예, 비닐 버리고 손 툭툭 털면서 아우, 역시 쓰레기는 남의 집에 버려야 제맛이지. 자, 양 변호사님, 느낌이 팍 옵니다, 이거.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장면이 경기도 화성시인데 지금 분리수거함이 있는 건물에 살지 않는 분이 와서 분리수거함에 쓰레기를 버리는 겁니다. 근데 제보를 주신 분은 저 빌라에 같이 살면서 저 분리수거함 만들어 놓고 관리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게 분리수거가 어느 날부터 제대로 안 돼가지고 입주해 계신 분들한테 물어봐도 그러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해서 CCTV를 돌려봤더니 이 같은 건물에 사는 분이 아니라 옆 건물에서 지금 넘어와서 여성이 쓰레기를 버리는데 또 보면 언뜻 보면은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는 것 같잖아요.
아, 예, 그렇죠.
아니라는 거예요. 대충 아무데나 막 넣어놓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차라리 그냥 한꺼번에 놓는 것만도 못한 겁니다.
예, 맞아,
엉뚱한 데다가 집어넣으면 이분이 다시 다 꺼내서 다시 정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대로 놔두면 또 수거업체에서 안 가져가니까 어쩔 수 없이 본인이 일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또 저거 신문고에서 민원도 넣어봤지만 저 어떻게 하겠어요.
맞아. 안 가져가.
이 구청에서는 그냥 아 이거 쓰레기 불법 투기는 위법입니다. 이런 안내 정도만 해줬다고 답답해서 저희한테 제보를 하셨답니다.
박 변호사님, 이웃이랑 먹을 건 나눠도 쓰레기는 제발 좀 나누지 마.
예.
그냥 너 다 가져.
쓰레기는 나눌 수도 있지만 나누면 안 되겠죠. 지금 문제가 지난 3월에도 주기적으로 반복이 됐는데 한동안 잠잠하다가 지난달 말에 뭔가 CCTV에 뭐 다른 걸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모습을 본 것 같습니다. 건너편에 살던 빌라에 살던 여성이 나와서 저기 딱 버리고 갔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빌라를 둘러보니까 빌라에 혹시나 쓰레기 분리수거장이 있는지 보니까 없었다고 해요. 그렇다고 해서 저 빌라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두 나와서 하는 게 아니고 유독 저 여성만 남의 지금 쓰레기 분리장에 와서 버리고 가는 모습이거든요. 상당히 화가 나고 지금 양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제대로 분리하지 않고 막 버리고 가버립니다. 그게 오히려 좀 더 문제가 되니까 사실은 경찰에 좀 얘기하고 싶고 이것도 감옥에 갈 수는 없습니다. 이게 주민센터에 문의하니까 경찰에 갈 수는 없고 확실하게 무단투기 상황이 입증된다면 입증되는 상황 같지요. 과태료 처분 대상에 해당한다고 하고 이게 시청이나 뭐 주민센터 같은데 신고를 해서 하면 되는데요. 그걸 떠나가지고 양심을 갖고 사람같이 살아라 이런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좀 주목해 주십시오. 남편의 오붓한 여행 사진입니다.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남편의 여행 사진 때문에 너무 속상한 50대 여성입니다. 최근에 남편이 초등학교 동창들과 3박 4일로 해외여행을 갔어요. 남자들끼리만 간다고 알고 있었는데 여행 전날에 남편 휴대전화 알림을 보고 여자 동창들도 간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미리 말하지 않았다는 생각에 기분이 좀 상했지만 그냥 넘겼는데요. 그리고 남편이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남편 휴대전화로 여행 사진들을 구경을 했어요. 평소에 서로 휴대전화를 편하게 써서 남편에게는 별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자 동창과 머리를 맞대고 하나의 음료수에 빨대를 두 개 꽂고 나눠 마시고 있는 사진을 보게 됐어요. 아내인 저와도 이런 스킨십은 한 적이 없거든요. 심지어 기념품인지 스카프도 커플로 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아, 걔가 같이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 줄 몰랐어 라면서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댔고요. 여자 동창도 제게 전화를 하더니 오랜 친구 사이라서 장난친 것뿐이라고 해명을 하더라고요. 둘이 핑계도 안 맞춘 겁니다. 사실 10년 전에는 남편이 동창들과 노래방에서 너무 노는 바람에 제가 만나지 말라고 해서 한동안 동창 모임을 불참한 적이 있었어요. 게다가 평소에도 여자 동창들이랑 어깨동무하고 사진을 찍고는 했는데 볼 때마다 마음이 상했지만 매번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만큼은 도저히 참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요. 스킨십 사진을 찍어놓고 몰랐다, 장난이었다고 한 남편과 여자 동창, 이해되시나요?
자, 지금 보시는 그 아까 보신 삽화 직접 이 사연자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바탕으로 그대로 재현한 겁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Put Your Hands Up Time 유튜브 JTBC 뉴스 채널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8천여 분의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남편입니다. 어허, 이 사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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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버하네. 아니, 당신 이럴 줄 알고 내가 무서워서 뭔 말을 못하겠어. 어? 옛날 그 방앗간 집 딸내미 다해 있잖아. 걔 나랑 같이 동네에서 씨름하던 애야. 여름엔 개울가에서 팬티만 입고 물질도 했었어.
이 다해 이 집에 하필 내가 뭘 마시는데 야 지훈아 하면서 얼굴을 들이미네. 아, 이거 참 동그라미. <laughs> 자, 다음 사연자 아내입니다. 그러셨어? 어렸을 때 같이 옷 벗고 씨름하셨어? 왜 베트남 갔을 때 옛날 생각하면서 다해 그 여시 같은 거하고 씨름 한 판 하지. 야, 박지훈, 거짓말을 하려면 그 기집애랑 말이라도 맞추든가. 야, 그럼 그 커플 스카프 뭔데? 그거 삿바냐? 너 오늘 나한테 그냥 한 대 맞자. 너 일로 와, X입니다. 박 변호사님.
뭐 저 남편이 막 크게 잘못 뭐 이렇게 그 나쁜 그 더 나쁜 걸로 가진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뭐 그렇게 보이는데 이제 문제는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 또 그 문제는 찍혔다는 거, 이게 가장 문제 같아요. 그래서 아내가 봤을 땐 상당히 화날 만하고 저런 사진이 있는데 의심하거나 또 기분 좋아할 사람 없거든요. 그런 부분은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습니다, 교수님.
사고 예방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제 뭐 초등학교 때 뭐 옛날에 같이 고기 잡고 이런 얘기는 지금 와서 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분이 50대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러면 이제 그 이 부인 되시는 분이 복수 열전을 하세요. 그래서 다른 그 또 초등학교 남자 동창들하고 스카프 커플하고 그리고 머리 맞대고 음료수에다 빨대 꽂고 요즘에 간염 때문에 그걸 부부간에도 그렇게 안 해요.
예. 아, 진짜요?
예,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옛날에 또 전력도 있네요. 한 10년 전에 동창들하고 노래방에서 이분이 이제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인생이라는 게 자기 맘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저렇게 하다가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창 모임 좀 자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그래야 남은 여생에 여러 가지 어떤 도움이 될 거로 봅니다.
그렇습니다. 양 변호사님, 이 50대 남성분, 아, 뭐 기억하실 겁니다. 24년 전 온 대한민국을 휩쓸던 I Love School.
네.
아, 예.
잘 알고 있죠. 예. 그때 굉장히 사회적 물의까지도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사랑과 전쟁이 드라마가 시작이 됐습니다.
예. <laughs> 그때 뭐 <laughs> 이혼소송 변호사들이 바빴다는 <laughs> 얘기도 있습니다. 저는 그때 변호사는 아니었습니다만. 근데 그래요. 저도 아까 박 변호사 얘기한 것처럼 뭐 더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버젓이 그냥 이 사진 보라고 아내분이 볼 수 있게 했다라고 믿고 싶은데 문제는 그래요. 저 여자 동창분이 뭐 결혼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결혼을 하셨다면 그리고 남편분이 있으시다면 그 남편이 저 사진 보고 가만히 있을까요? 그걸 좀 거꾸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회가 기대하는 어떤 모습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선 많이 넘으셨어요.
맞습니다. 자, 백다연 아나운서.
네, 저도 당연히 이해할 수 없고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것 같아서요. 사연자 입장에서 이혼 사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댓글도 전해드릴게요. 라한님, 남편도 여자 동창도 어이없네요 라고 하셨고요. 신비주의 남쌤님, 저걸 어떻게 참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둥이님은 아내분이 저래도 가만히 있다면 인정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